포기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포기하지 마. Good, 가! 박스, 박스, 박스기!
바짝 해.
어, 해! 혁진 공격적으로 해, 혁진 공격적으로 해.
이거 안 돼. 공 갖다 놓고 너 가면 안 돼. 야, 연우 한번 때려봐. 최다운. 아니야, 야, 연우 골대로 가. 최다운 너 때려봐 한번. 골대로.
최대한 집중! 최대한 집중!
됐다. 다운. 아깝지. 다운 10번 잡아야 돼. 뒤에서 잡아.
뺏기 준다 생각!
하나 뒤로 한 번 더.
5학년 A조 토리FC JFC 바로 입장 부탁드립니다. 5학년 A조 토리FC JFC 바로 입장 부탁드립니다.
성우 빨리 와. 빨리 가. 그래.
패스!
최다운 너야.
자, 혁진!
최다운 너야.
오케이! 마무리!
아.
와!
야. 수비해야지 지금 코너킥인데.
지현아, 내려와줘, 내려와줘. 됐어.
에이!
우리 집중, 집중.
김지한! 김지한!
나가 나가 나가. 자, 경민 잘 잡고 연결. 그렇지. 자, 연우 때려.
연결. 연결해야 돼.
주라고 패스하라고 성우.
패스. 지현. 빨리 가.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너 런닝 가. 또 가, 또 가, 런닝해. 천천히 뛰어도 돼. 빨리 안 뛰어도 돼, 런닝.
빨리 수비하러 가 금준. 아, 진짜.
아니야, 혁진아, 거기 안 돼.
아, 넘기면 안 돼, 넘기면 안 돼. 연우, 연우, 연우 돌아서. 야, 성우 나가야지.
야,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야?
잘 잡아서 연우. 성우 던져, 성우 던져. 성우 던져. 연우, 다운이 준비. 한 번에 툭, 한 번에 툭.
야, 여유, 혁진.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금준 빨리 내려와.
오!
연우 가. 연우 올려. 지성 올려.
내려와, 내려와.
재현 올려.
그냥 내려오라고.
다 올리지 마. 한 명 미드 한 명 내려. 미드 한 명 내려.
얘들아, 시간 있어, 시간 있어. 차분하게.
핸들! 핸들!
지한, 지한.
괜찮아, 수비하러 가.
4학년 결승전 안내드립니다.
야, 가은아 앞에서, 가은아 앞에서.
4학년 결승전 엘트만 주니어 JFC A 어린이들 구장 안에서 대기 부탁드립니다.
최다은, 더 앞으로 뛰라고, 더 뛰라고. 야, 더 뛰라고, 앞으로.
지현아, 발 힘 빼고 잡아. 발 힘 빼고 잡아. 어.
그냥 골대 앞에.
아.
정민아 깊게 봐, 정민아 깊게.
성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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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돌려, 몸 돌려, 몸 돌려, 나 몸 돌려. 더 와, 라인 타. 아, 이제 가, 출발해, 출발해. 아, 출발해, 성우.
바짝 가봐, 바짝, 바짝.
Good, good, good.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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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빨리 해, 빨리 해. 성우 빨리 하라고.
우리 수비부터. 형진 좀 놓고 가운데로.
가은아 좀 더 뒤에. 앞으로 줘, 앞으로 줘, 너 앞으로, 앞으로 던지라고. 가, 해. 왜?
어떻게? Good.
잘 잡아서 연결, 연결, 연결해.
오른발, 오른발.
가은아, 윤준, 윤준 수비하러 안 가, 너. 최대한 때려, 때려.
연우 오른발.
해봐, 네가 해봐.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해봐. 오케이, good.
성우 잡아야지.
지아 빨리, 지아 사이드, 지아 사이드로 가야 돼, 지아나. 그렇지. 지아 사이드. 그렇지.
에이.
또 가, 지아 또 가. 여유, 여유.
사이드 있어.
오케이. 주고, 주고, 지성.
앞에 연우 있어. 줘.
먹으면 안쪽, 안쪽, 안쪽 막아. 그렇지.
가은아. 연우 더 뒤로, 연우 더 뒤로, 더 뒤로. 됐어. 가은아 1번. 연우 준비해. 1번. 1번, 1번, 1번. 한결아 잘 잡아서.
아웃!
해, 안 나왔어, 해.
아웃! 불었어, 불었어, 불었어. 불었어.
지한 준비.
일로 여기야 여기야 제이야 여기 여기 여기.
내려와, 내려와, 수비 빨리 성우.
그래. 안돼. 아, 지성아 빨리 가. 마무리.
그렇지, 금준 그래.
아.
빠르게.
그렇지.
우리 엄마
Good. 경민 던져.
지성아 받으려고 하지 말고 슛해봐.
금준, 금준한테 금준 뛰어. 앞으로. 그렇지. 안 되면 연결.
아싸, 연우만 가.
안 되면 연결.
무슨 말? 오케이. Good, good, good.
그래.
재호 좋아, 공만 건져 좋아.
금준, 아 연우, 연우, 연우.
어떻게? 어떻게? Good.
또 경민 또 해, 경민 또 해. 자, 연결.
거의 다 칭칭이지.
반대.
아, 반칙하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수비, 수비, 금준 수비.
지한. 아, 지한 들어가지 마.
연우, 연우 다음 준비해. 머리 위로 김경민. 아니,
아니 뭐해?
그렇지. 됐어, 연결.
집중, 한 명씩.
다운아 2번.
앞에 들어가.
야, 성우야 머리. 야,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아이 지성.
오케이, 2번. 빨리 해, 빨리 해. 한균아 빨리 던져. 받아. 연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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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우. 그렇지. 반대로. 헤이, 랩, 랩.
지성아, 네가 미스니까 그런 거야.
나 꼰대 왠지 모르겠어.
연우, 연우 킥 한번 해봐. 연우, 연우, 연우 아파서 못 차? 킥할 수 있냐고. 아파서 못 차냐고. 슈팅.
저기 저기 뒤에 뒤에.
아니 쌤, 아니 쌤, 아니 정확하게 지정을 해주셔야죠. 왜 감독님 말을 듣고 그래요?
아이
그럼 거기서 하는 거죠. 왜 그래요? 연우야, 침착하게. 야, 금준 기다려, 기다려. 금준, 성우 다운. 갖다 대. 연우야, 연우야 앞에 서봐. 연우야 앞에 서봐. 정성우 너 자리 어디야? 넘기면 안 되지.
오케이, 가! 지현이 가!
재야, 재야.
됐어. 그 앞에서 해! 앞에서 해! 오케이. 연우 너 자리, 오케이. 거기. Good! 시야 준비!
다운 더 내려와.
지성 잡혀! 연우 마무리! 연우!
돌아, 그렇지.
연우 연결!
가자.
오케이. 지성 마무리! 지성아! 오케이.
나이스!
야, 집중, 집중! 더 집중해, 이럴 때일수록!
네. 또 준비 안 해. 또 준비 안 해. 또 준비 안 해.
여유! 여유! 여유!
다음 경기 안내드립니다. 5학년 B조 아사미너스 FOS 엄부 감독님들은 구장 안에서 대기 부탁드립니다.
호흡해, 호흡해!
야, 연우야.
좁혀! 좁혀! 좁혀!
하나 잘로. 하나 너야 너.
최단, 최단. 여기까지 와. 더 올라와, 올라와.
Good! 컨트롤! Good! 밑에! Good! 아, 지성아, 그러가 이겨내, 지성아!
에이, 나.
해, 근데! 아, 빨리 해! 신경 쓰지 말고 하라고! 지아, 해봐!
경민.
속도!
그렇지, 한결 바로 바로. 그렇지.
야, 못 두기! 무슨 말! 무슨 말! 그렇지, 가!
경민.
기다려, 재훈이만 가! 오케이, 사이! 반대! 오케이.
경민 던져, 경민 던져, 경민 던져.
지안아, 드리블 속도 내봐!
길게 길게.
야, 레프리!
빨리 던져. 금준 던져.
우리 수비부터, 수비부터!
가은이 준비해. 가은이 연우 준비해. 한결아, 사이드로.
앞에서 해! 얘들아, 거기서 해! 거기서 해, 거기서 나가서 해!
됐어, 경민아.
앞에서 해, 앞에서!
경민아, 야, 금준
제이 너 쳐줘! 야, 못 돌게! Good!
더, 더, 더. 한결아, 빨리 와, 한결아, 빨리 와. 경민 킥해.
아, 지성아, 따라, 따라, 아니야, 아니야.
최다운! 최다운, 최다운!
안 따야 돼.
내려오라고, 그냥. 그냥 내려가라고. 왜 더 내려와?
출발, 출발해 지금. 출발해.
던져, 던져, 던져! 오케이, 무슨 말! 재훈! 사이드, 재훈! Good!
핸들!
지안아, 그런 거 하지 마! 태권도 하지 마!
최다운!
연우야, 연우야.
아, 왜 쫄아?
서현우, 서현우, 서현우. 골대 안으로 들어와, 골대 안으로.
경민, 한결 더 올려. 더 올려, 더, 더, 더.
서현우! 골대 안으로 들어가라고.
가은아, 침착하게.
아니야. 자, 천천히 해. 급하게 하지 마.
오케이, good! 오케이. 연결! Good! 가운데! 자, 쭉 잡아. 길게 잡아, 길게 잡아. 오케이. Good! 연우, 다시 연우. 연우 오른발! 연우 무슨 발?
연결.
오케이, 연우 오른발. 오케이, good! 해, 우리 거. Good!
다운아, 괜찮아, 잘했어. 얘들아. 야, 연우야, 다운아, 다운아.
뺏길 수 있다 생각, 뺏길 수 생각.
다운아, 다운아.
뺏길 수 있다 생각해야 돼.
수비 앞에 있어, 수비 앞에, 수비 앞에. 그치?
Good! 컨트롤! 가! 연우 가자! 연우! 못하게! 가! 가라고 하는 거야! 가! 자, 뒤에서 막어! 됐어! 스톱! 됐어, 거기까지! 지성 약간 더 올려도 되겠다.
다운아, 너 거야, 다운, 다운.
자, 지성! 자, 오른발! 오케이. 또, 인간 진다, 또, 지성. 자, 끝까지 해야 돼, 얘들아. 가! 아이, 지성아!
어디다
앞쪽으로 주라고! 뒤에 주지 말고! 끌려!
다시 금전 던져. 연우 다운 준비해, 받아. 연우한테, 연우한테. 발 떼지 마, 발 떼지 마.
뒤에서 박스에 막어! 엎으면 안 돼, 도리! 앞에 없어, 오케이, 도리! 우리 거, 도리 거! 도리 수비부터 한다! 수비부터! 못하게! 터치할 때 괴롭힙니다! 오케이! Good! 자, 안 밀어도 돼! 반칙하지 마! 안 밀어도 돼! Good! Good! 오케이. 걸어, 좀 제발, 제발, 제발 걸어.
야, 이서훈. 나와, 서훈 나와.
레프리 시간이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건우야 올려! 건우 올려!
야, 경민아, 킥해.
레프리 시간 다 됐어요!
다운아, 스톱, 스톱, 스톱.
다운 스톱. 연우 올라가.
도리 수비부터!
다운 스톱, 더 내려와. 더 내려와 봐. 됐어, 거기 있어.
지석 준비! 준비! Good! 레프리 끝났어요! 아, 주석 끝! 마무리!
아이, 때리게 하지. 씨.
자, 고생했어. 빨리빨리 인사하자.
크게, 크게, 크게. 지안, 지안, 지안. 잘했어.
잘했다, 잘했다.